저희가 목표를 설정할 때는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선수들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걸 다 생각해서 직전 올림픽보다는 금메달을 하나 더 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으로 상의를 했었고요. 그리고 요즘 경기력을 보니까 또 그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바로 직전 올림픽에는 금메달이 2개였는데 그래서 하나 더 추가를 하고 마음 같았으면 저 개인적으로는 4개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런데 지금 선수가 웃고 있는데 할 수 있죠, 지우야. <laughs> 그렇죠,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4개, 3개, 지금 목표는 3개입니다. 네.
사실 그 메달 예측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이수경 단장께서, 예, 저는 한마디도 메달에 대한 거 꺼내지 않았는데 자신 있게 본인이 얘기하신 거 보니까 <laughs> 자신 있는 모양인데요. 선수들 나름대로 각자 갖고 있는 각오가 아마 결과로 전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. 아마 이 선수들의 저도 이 자신감을 보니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우리 동계 우리 팀코리아 선수들로 인해서 정말 2월 한 달 동안은 국민들이 정말 행복해 하실 수 있는 그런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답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